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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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이게 사회적 거리 두기를 저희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laughs> 여기 써주시고요. 어, 우리는 이제 플로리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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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 미터 거리를 두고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괜찮아요. <laughs> 네, 네, 좀 어색하실 수도 있겠지만. 예.
정확히 이 미터. 이게 그냥 아이템으로 팔아가지고.
대한민국 만세!
엄마 고물 날씬해 애기 고물 너무 귀여워.
아니 그거는 그런 거 건드리지 말고.
어 맞아. 원래 만지면 안 되는데.
서울여자 느낌이 있는 걸. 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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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운전 부탁드릴게요. 당이 떨어진 키카는 당 충전하겠습니다. 못 먹는 거 없으니까 이거 먹어볼게요. 삼 점, 오 점.
아, 예. 칠 점.
어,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 이거 이거.
안녕하세요.
어이구, 이거 마음에 든다. 어이구.
합니다.
아 무서워. 아 미치. 조상님.
근육만 커.
안녕하세요. 터키에서 온 이렘입니다.
준비성은 장난 아닙니다. 여행하는 내내.
건강하세요.
No!
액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일 좋아했던 순간 언제였어요? 일 인 방송을 한번 해봐요. 여기 카메라 보면서.
어...
아, 어머님 안녕하십니까? 지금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혹시? 마스크 끼고 오셔야 되니까 좀 아쉽죠? 예. 자, 하나, 둘, 셋. 포리너의 온택트로드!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독일에서 온 플로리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이구, 마음에 든다. 어이구, 어이구. 네, 저는 멕시코에서 온 크리스티안 부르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박수 칠 사람 우리밖에 없네요.
어, 우리가, 우리가 서로 서로 이렇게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야.
예. 포리너라고 했잖아요.
그렇지, 우리 foreigner인데 지금 two 리너잖아. 우리 같이 갈 사람은 어디 있을까요?
어떤 출연자를 원해요?
중에 블랙핑크 좋아하죠. 예.
아, 리사?
제니.
어, 제니 왔으면 좋겠고. 아, 에이핑크 그 정은지 좋아해. 우리 여성 출연자를 원하는 것 같아. 아, Where is it?
네, 그래서 모셨어요.
Give me. 어? 오, 약간 저 왼쪽 분은 약간 진짜 리사 같은데?
예?
오.
아니 아니 그거지 마.
어.
너무 너무 너예요.
그래요. 좀, 좀 띄워주세요. 오케이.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와.
시작도 시작이지만 어떻게 이제 인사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터키에서 온 이렘입니다.
어, 이렘 씨.
아. 네. 서울여자 느낌이 있는 서울여자 티가 나나 밥.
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유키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와, 너무 귀여운데?
굉장히 반갑네요.
너무 좋아.
예.
에너지가 너무 좋아.
한국에 사신 지 오래되셨어요?
저는 오 년 됐어요.
유키카 씨는?
저는 사 년 됐어요.
어.
삼.
거짓말하지 마.
삼 년 했다고?
진짜로? 근데 이제 어떤 여행하는 건가요?
서울부터
저 뒤에 건물 보이시나요?
정보공사.
뭐 하는 거지?
헐.
우리에게 이 여행을 의뢰한 분이 저쪽에 있다고 합니다.
예.
우리가 직접 만나 뵙고 미션이 뭔지 확인 후 여행을 떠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예, let's go!
Let's do it!
Go, go, Let's go!
Let's go! Let's do it! 거기 가서 뭐 하지?
아, 근데 약간 의심스러운데?
그 의뢰인도 연예인이신가요? 아, 그냥 일하는 사람인가?
일단 가자. 오, 뭐야.
귀여워, 캐릭터.
나, 어.
뽑기? 기부쟁이. 수익금은 전액 기부됩니다.
이 직원한테 가는 거 아니야?
그거는 그거는 안 써있어.
그러니까 한번 해봐, 둘이. 둘이, 나 둘이 먼저 해봐. 해야 되는데? 바로, 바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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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잠깐.
야! 야!
아! 어, 잘 잡히네.
랜디! 랜디 빨리 와, 랜디!
아!
오!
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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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오! 완전 자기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만날 사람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 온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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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듣기로는 저희 부사장님.
어, 사장님 만나는 거였어?
사장님?
네.
아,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가시는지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야, 이거 그것도.
음.
지금 부사장님실로 가시기 위해서는 이쪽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칠 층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저희 안면인식 발열 체크 하시고 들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 고급스러운데 이거?
뭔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어떡해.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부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한국국토정보공사 엘엑스 부사장 최근선입니다.
아, 엘엑스는 뭐예요, 근데?
엘엑스는 우리나라의 토지, 토지의 지적도를 가지고 지적 측량을 하는 기관입니다.
오, 그렇군요. 근데 우리를 혹시 왜 초대하신 거예요?
오.
코로나십구 이후에 거리는 두되 외롭지 않게 안전하게 즐거운 국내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모신 겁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의미로.
온택트가 온택트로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온택트로 내겠습니다.
네.
네.
특히나 어, 여기 외국인들이시죠.
네.
외국인들의 시선으로 한국을 바라보는 아름다운 또 다른 것이 다른 것이
아니, 어디 어디 읽고 계시는 건가요?
어, 한국을 바라보는 아름다움 또 다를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
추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전주에서 해남 땅끝마을까지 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오.
전라북도와 전라남도의 영광, 음. 담양,
곡성.
이런
들어, 들어, 들어봤어요.
가봤어요?
영화.
들어봤어요.
영화 때문에.
그거하고 관련 있는가? 곡성이 그 곡성인가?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
마스크들은 꼭 쓰시고 또 손발을 손을 자주 씻으세요.
네.
어, 네네. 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네. 어이, 어이구, 어이구.
뭐예요?
이게 저희 직원들이 현장에서 측량할 때 사용하는 건데 이게 이 미터예요.
아, 어? 랜디.
그래서 어, 여행을 하면서 만나면은
우와. 아, 이게 아, 사회적 거리를.
아니,
어. 야, 진짜 처음, 처음 보네. 예, 예.
너무 재밌어.
여행을 하면서 우리 엘엑스 직원들이
어, 뭐예요?
어?
예, 전국에서 측량을 다니면서 예, 점심 식사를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식사를 하고 맛있는 집을 골라가지고 저희들이 책으로 만들었어요.
네네. 아, 이거 너무 괜찮다.
이거 제 마음에 들었어요.
등록된 여행도로 가시면은 예, 다 맛있는 식당입니다.
네네. 오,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저희가 일 층에서 인형 뽑기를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네.
예.
너무 안 돼, 만 원을 썼는데 기부를 했는데요.
맞아,
예.
안 돼가지고 혹시 거기 있는 인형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한 네 개씩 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 네. 어, 야, 이 키카.
나는
이 키카 잘하네. 잘한다, 이 키카.
네 개씩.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리 두 개 하면서 이제 가보자. 아, 이것도 신기하다, 이거 진짜.
일단은 왜 왔지?
우리는 먹기 위해서 한 거 아니야?
먹기 위해서.
맞죠?
우리 손으로 사는 거 아니잖아요.
주세요. 주세요.
오, 아, 맞아, 맞아.
금색이에요, 골드, 골드.
골드.
한도 있나요, 한도? 맛있겠다. 두 개 동남아.
야, 근데 이게 엄청 초코파이 세트. 음.
와. 와. 우리 시청자분들 다 부럽겠네요, 지금.
부러우면은 구독.
자, 배도 든든히 채웠으니까 이제 여행을 떠나볼까요?
네. 네, 좋아요. 움직여야지, 이제.
아, 아. 자, 흔들려! 조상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럼 가자, 가자.
Oh yeah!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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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온택트로드.
좋습니다.
포리너의 온택트로드! 좋아요, 해주세요.
알림 설정